삼성전자 반도체 혹한기가 현실이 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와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등 대외 경제 불확실성이 커져 반등 시점을 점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위축으로 올해 상반기까지 한파를 피하기 어렵다는 전망이 일단 우세합니다. 심주연 기자입니다.
십 일 대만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는 올해 일 분기 글로벌 D램 가격이 전분기보다 십삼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D램 공급업체들의 감산으로 가격 하락폭이 지난해 사 분기보다 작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또 일 분기 낸드 플래시 가격은 전분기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현재 혹독한 시기를 보내는 중입니다. 삼성전자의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삼분의 일 토막 수준입니다. 특히 낸드 플래시는 사 분기 적자가 났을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 일 분기나 이 분기에 반도체 전체가 적자로 돌아설지 모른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적자가 나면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십사 년 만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더 심각합니다. 아직 실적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지난해 사 분기 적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악화하자 마이크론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은 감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당분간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이라 보고 생산량을 줄여 리스크를 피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런데도 삼성전자는 임의적인 메모리 감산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증권가에선 감산 기대감이 커진 분위기입니다. 이승우 유진투자증권센터장은 현재 시장에선 실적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실적이 얼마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큰 의미가 없다며 지금 중요한 건 빨리 재고를 줄여 내년에 이익 개선이 되도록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반도체의 상승 하락 주기가 점점 짧아지는 추세라며 상반기까지는 시장이 주춤하겠지만 하반기부터는 회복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심주연입니다.